안녕하세요, 라바입니다. 저는 LH 전세임대주택으로 일억 이천만 원의 지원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월 이십만 원이 안 되는 돈으로 거주를 하고 있는데요. 지금 그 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라바입니다. 제가 LH 전세자금 대출로 집을 구했고 또 거기에 거주한 지 일 년 가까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저희 집을 오늘 공개하고 또 LH 전세자금 대출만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 그리고 꿀팁까지 얘기해 드릴 거니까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저희 집 같이 보러 가볼까요? 짜잔! 여기는 주방인데요. 여기서는 간단히 아침을 요리를 해먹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. 인덕션이랑 세탁기는 기존에 있었기 때문에 제가 구매하지 않아도 좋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. 저희 집이 원룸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. 이렇게 뜀틀을 해도 될 정도로 엄청 넓어요. 뿐만 아니라 집이 창문이 넓어서 채광이 굉장히 좋고 또 환기도 굉장히 잘 돼요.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어, 전세임대 주택의 장점과 단점을 얘기해 주자면, 처음에 제가 이제 집을 이사 오기 전에 도배나 장판 이런 것들이 많이 손상이 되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바꿔서 입주할 수 있도록 LH 측에서 지원금을 마련해줘서 제가 깨끗하게 입주가 가능했다는 점, 그렇게 모두 다 지원받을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이렇게 집을 구하실 때 공인중개사와 매칭이 되어서 집을 구하잖아요. 아, 이삿짐 옮기는데 또 돈 드는데 또 여기서 중개 수수료까지 내야 되나 이렇게 걱정하실 수 있잖아요. 그 중개 수수료는 LH 측에서 이제 지원을 받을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단점을 알려드리자면 LH 전세자금은 아무래도 당첨이 되어도 집을 물색하는 데 있어서는 개인적으로 알아봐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어요. 그런데 요즘은 마이홈센터라고 해서 LH 집을 이제 물색할 수 있도록 밀착 지원을 해준다고 해요. 그런 도움을 받으셔서 하셔도 좋고, 아니면 온라인 매체 요즘 카페 같은 것도 굉장히 잘 되어 있거든요. 그런데 가입하셔서 엘에이치가 가능한 집을 이제 확인하시고 또 그 매물을 올리신 중개사님을 찾아서 그렇게 매칭해서 먼저 만나면 그런 시간들을 아낄 수 있습니다. 아무튼 포기하지 마시고 우리 주거 안정을 위해서 함께 힘써 봅시다. 그러면 라바였습니다. 안녕! 그러면 저희 집 같이 보러 가볼까요?
<laughs>